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신발이 너무 예뻐서요.
감사합니다.
아유, 잠시 괜찮으시면 이야기 좀 나눌 수 있을까요?
네.
아, 감사해요. 이 신발, 아, 왜 이렇게 예쁜 거예요?
<laughs> 스페인 여행 중에 샀는데 이 빨간 줄이 마음에 들어가지고 눈에 확 띄어가지고 샀어요.
어디, 어머나. 그러게요. 그러게요. 아우,
이게 스페인에서 제일 유명한 신발이에요. 우리나라에는 캠퍼라고 알려져 있고 우리나라에도 지금 들어와서 많이 팔리는 것 같더라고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스페인에서는 깜뻬르라고 하죠.
오.
제가 아주 좋아하는 브랜드예요.
네, 얘기해 주시.
제가 이제 스페인에 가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거는 신발이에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제가 어릴 때부터 발이 이 볼이 넓어가지고 구두를 못 신었어요.
아, 네.
그래서 운동화를 직장에 신고 다니려니까 그것도 눈치 보이고 구두는 너무나 아프고, 네, 그래가지고 그 신발 때문에 항상 늘 고민이었는데 제가 처음에 89년도에 그때 스페인에 갔는데 거기는 신발이 너무 저한테 맞는 게 많더라고요.
맞아. 그렇죠. 음, 네? 음, 그랬어요.
네. 그래서 거기 스페인에 여행을 갈 때마다 신발을 사왔어요. 몇 켤레씩.
오, 이야, 어,
예, 그래서 저희 남편은 농담으로 너 이제 신발 살 때 안 됐냐고, 스페인에 가서 신발만 사와도 되지 않냐고, 네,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예, 제가 아주 스페인 신발을 애정하는데 그 중에서도 이 깜페르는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볼이 넓어요.
네. <laughs> 이야, <laughs> 아유, 네, 네, 어, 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저 볼 넓은 저에게는 아주 안성맞춤이고요.
그럼 한 번 가면 몇 켤레 이렇게 와르르 사오시는 거예요?
한 3켤레 정도 사갖고 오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세 켤레 정도.
예, 그러면 또 몇 년을 버틸 수 있으니까.
네, 네,
제가 신발을 신으려고 그 신발장을 열어봤더니 저는 거의가 깜페르거나 아니면 운동화더라고요.
네. 어머, 어머.
구두는 이제 다 버렸어요.
어머나, 아이, 너무 어떻게 보면 참 잘하셨네. 지금 선구자시네요. 요즘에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운동화가 대세고, 일단 편한 거 위주로 모든 게, 복장도 그렇고요, 선생님.
네, 네.
네.
저도 오늘 나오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음,
제가 86년에 처음 이제 교사가 됐는데 여학교로 발령을 받았거든요.
네.
근데 그 교장 선생님이 여자분이셨는데 제 신입교사인 저한테 치마를 입으라고 하셨어요.
아. 어.
근데 저는 대학교 내내 치마를 입은 적이 없었거든요.
어.
그래서 옷을 다 새로 사 입어야 됐고, 근데 이제 제일 고민이 되는 게 신발이었어요.
<gasps> 어머. 네.
그래서 하여튼 신발 때문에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는데 참 사회가 많이 바뀐 것 같아요.
음. 음.
요즘에는 뭐 청바지 입어도 상관없고, 그리고 편하게 캐주얼화도 많이 신고 다니고, 그래서 우리 사회가, 우리나라가 특히 30년 동안에 정말 많은 변화를 이루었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쵸. 네. 맞아요. 음. 네.
이제는 뭐 스페인이나 아니면 다른 유럽 그런 데 가도 신발이 이제 별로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
네. 그러시구나.
우리나라에도 편하고 좋은 신발이 이제 많이 생기고 또 웬만한 건 다 수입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진짜.
스페인 하면은 또 우리나라에 들어오는 걸로 우리는 자라라고 알려져 있는데, 예, 예, 사라라는 브랜드가 있죠.
어, 네네. 네. 아, 그게 또 사라예요?
네네네. 사라.
아, 사라.
예, 그분이 그 스페인의 작은 도시에서 그 옷가게를, 작은 옷가게를 내면서 그렇게 큰 기업으로 만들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그 브랜드는 사실 한 철 입고 버리는 거예요.
아.
스페인에서는.
아, 정말요?
네, 굉장히 저렴하고, 그러니까 장기간 입을 옷을 만드는 게 아니라 유행을 선도하는 옷을 선보이는 거죠.
음. 어머나, 어머나. 오. 어머머머. 그 말씀 들으니까 너무 이해된다.
네.
아, 맞아.
그래서 원단이나 이런 게 고급스럽지는 않아요.
그치, 그치.
대신 디자인은 굉장히 예, 앞서가는, 네, 그런 디자인을 선보이고 있죠.
맞아. 앞서가 네. 네네네. 음. 아우, 선생님 혹시 뭐 그런 또 패션계의 또 전문가는 아니신지 모르겠네요.
예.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딱 이해가 돼요.
관심은 많습니다.
아, 그러세요. 그렇게 보이세요.
네네.
멋쟁이세요, 선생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는 스페인에 대해서 뭐 잘 모르지만 이태리나 스페인이나 말도 비슷하고요.
네. 네.
국민들의 그 성격이라고 하나?
네.
그 투나 플라멩고 이런 게 다 정열적이고 우리 한국도 좀 비슷하고 그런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맞아요. 예. 아니, 저는 정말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스페인 사람들이 이탈리아 사람들보다 조금 더 착한 것 같다고 느꼈어요, 저는.
음. 오, 아.
그게 이제 뭐를 통해서 그렇게 느꼈냐면, 그때 왜 우리나라에서 월드컵 했잖아요.
네. 네.
예. 그럴 때 2002 월드컵.
네, 네.
그때 스페인한테 우리가 이겼고, 이탈리아한테도 이겼어요.
아. 네.
그런데 이탈리아에서는 난리가 났잖아요.
이태리.
막 한국 사람들 막 상점 부시고 뭐.
맞아요, 맞아요. 뭐 맞아요.
근데 스페인은 저희가 승부차기로 이겼거든요.
어유 억울했겠다.
근데도 그냥, 예, 그냥 깨끗하게 승복하고 그런 게 하나도 없었어요.
음.
예, 그래서 좀 덜 과격한 것 같고요, 이탈리아 사람보다는.
그래요? 아.
그리고 이탈리아는 마피아가 있잖아요.
아. 아 맞아, 맞아.
예.
그쵸?
스페인은 마피아가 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사실은 뭐 스페인이 자연경관도 좋고 또 뭐 유적지도 많고, 네, 예, 문화적으로 풍성한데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제일 좋은 건 사람이다.
음. 맞아. 문화적으로. 네네. 어머나.
예, 저는 예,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우 너무 좋은 이야기다 선생님. 아 어떤 사람의 어떤 면을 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인종차별도 다른 유럽 나라에 비해서 적고요.
음.
굉장히 외부인에 대해서 관대한, 그래서 친구로 받아들여줘요.
네. 아. 어머 대국이다.
예, 저는 그래서 스페인에 많이 살지도 않았는데 스페인 친구들이 많습니다.
아 그러세요 선생님?
예.
아우 너무 좋은 얘기다.
예, 그래서 스페인은 굉장히 따뜻한 나라다. 예, 라고 저는 생각하죠.
음.
이런 얘기를 학생들한테도 많이 했어요. 제가 교사, 스페인어과 교사입니다.
아 그 아 네 선생님. 아유 어쩐지.
<laughs> 네네.
아유 오늘 너무 너무 좋으네요.
음.
이 신발 교대를 신으시면서도 아주 기분 좋으실 것 같아요.
<laughs> 네, 하여튼 편해서 좋습니다.
다음에 또 하나 사시면 이제 캠퍼를 가서 또 사실 거고 이제 스페인의 나라에 대해서 또 친구분에 대해서도 얘기해 주신 게 너무 저는 좋았어요.
감사합니다.
아유 오늘 이렇게 날씨도 이렇게 흐리고 한데 너무 즐거운 이야기 잘 들었고요. 선생님 건강하게 예쁘게 재밌게 잘 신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